한 땀 한 땀 가는 길이 좀 멀어서 그렇지 할만은 해. 우격다짐이야. 할만하죠? 할만해야 할 거야. <laughs> 하나하나 성실하게만 여러분들이 잘 복습해 가시면 세법 때문에 낙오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우리가 힘들다라고 하는 건 이런 거죠. 내가 뭘 해도 안 될 것 같을 때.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하나 강의 따라가면서 볼 때 몰라, 마음속에 야, 이거 과연 내가 다음 달에도 기억할 수 있을까? 이런 돌아오지 아직 오지도 않은 시간에 대한 불안을 갖고 있는 경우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거 네 잘못이다. 아니, 오지도 않는 시간에 대해서 왜 불안을 가져? 내일 전쟁 날지도 몰라. 그래도 우리 남편은 출근하더라. <laughs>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일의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걱정하고 고민하는 거는 그건 네 잘못인 거니까 그거 말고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나랑 같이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함으로써 이 내용을 이해를 못하느냐라고 하게 되면 그건 아니잖아. 할만하잖아. 그럼 이것들을 차곡차곡 쌓아갔을 때는 그게 결국은 여러분들 실력으로 붙어 들어갈 것이고 이 다음 단계 여러분들이 어떤 게 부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다 예비해서 그 다음 단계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단계 만들어 놨으니까 너는 그냥 성실하게 내 손만 잡고 쫓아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법 때문에 낙오할 일은 없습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지금처럼 성실하게만 끌고 가면 되는 거니까 불안해하실 필요 없어요. 내가 과연 이걸 잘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불안은 정말 의미가 없어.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먼 미래를 생각하면 불안한 거 투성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지. 정말 먼 미래를 생각하면 얼마 전에 친구의 와이프죠. 친구 와이프가 별세하셨어요. 암으로 돌아가셨어. 내 나이가 그런 나이다. 그런 게 이상하지 않은 나이예요. 그래서 이제 앉아갖고서 친구들을 고등학교 과거 친구들이 몇 명 이제 와가지고 같이 이제 그 상당한 친구들 옆에서 이제 같이 얘기를 하는데 너 어떻게 사니 나 어떻게 사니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 친구 한 명이 다른 친구 한 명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우리 나이가 라고 하면서 이제 우리 나이가 앞으로 10년 안에 잘릴 것 같아. 자기가 일반 사기업을 다니니까. 내가 앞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나이가 앞으로 10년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 라고 하고서 얘를 딱 쳐다보니까 너무 짠한 거예요. 뭐 걔나 나랑 똑같긴 하지만 10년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 라고 하는 순간 너무 짠하더라고. 근데 너무 짠하다라는 표정을 계속 내뿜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그 친구 결혼을 안 했거든요. 남자애가 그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야 너는 딸린 식구가 네 몸 몸뚱이 하나지만 나는 내 뒤에 딸내미 둘과 남편까지 세 마리가 지금 내 머리에 거기다가 우리 엄마 아빠까지 해가지고서 내가 등 뒤에 책임지고 가야 되는 사람이 5명이다. 그래서 나는 먼 미래에 대해서는 고민할 여지도 없다. 그냥 당장 오늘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는 수밖에 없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먼 미래에 대해서 지금 불안하거나 걱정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걸 계속 생각하는 순간 해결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냐? 가장 작은 목표를 세우세요. 당장 내가 오늘 저녁 몇 시까지 공부를 해야겠다. 오늘 저녁 당장 내가 뭘 해야겠다라는 그러한 목표를 세우시고 혹은 이번 주 안에 뭘 해야겠다. 내일까지 뭘 해야겠다라고 하는 작은 목표들을 세우세요. 그리고 그 목표들을 이루어가면서 내 자존감을 회복하세요.
저도 옛날에 그게 잘 안 됐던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지금 현재 어떻다라고 하는 이 신분의 이 상황 자체를 바꾸는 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럼 내가 그 내내, 그 긴 시간 내내 내가 나를 계속 찌그러뜨리며 살 거냐? 그럼 여러분 딱 그냥 이성적으로 생각해도 답이 없겠지. 근다고 나아질 게 뭐가 있겠어. 근데 오늘 하루 저녁에 내가 그래도 정말 힘들고 피곤하지만 또 세상은 전쟁 났다고 난리 나는 이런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묵묵히 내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서 오늘 내가 배운 것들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복습을 하겠어 라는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스스로 지킴을 여러분 자신한테 증명을 해요. 그럼으로써 야, 나는 이렇게 하루하루 내가 노력하면 뭔가를 계속 이루어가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걸로 자신한테 스스로 증명을 하십시오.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힘이 여러분이 내일도 숨쉬고 내일도 걸어갈 수 있는 힘들을 만들어낼 거예요. 그런 것들이 쌓이게 되면 어마무시한 힘들이 생겨요. 누가 나를 무시할 때 내지는 내가 내 스스로를 찌그러뜨리려고 할 때 내가 지금까지 치러놨던 나의 모든 이 성실한 노력들이 여러분을 지켜주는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앞에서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는 힘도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보면 저는 굉장히 성실해요. 너의 장점이 뭐냐라고 하면 성실함? 한 번도 그렇지 않은 것들에 대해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보통 이제 누구랑 얘기를 하면 나는 언제까지 일하고 싶어. 그 다음에 뭐 빨리 일을 어느 정도 돈 벌었으면 빨리 때려치고 어쩌고저쩌고. 한 번도 저는 일을 멈추겠다, 일을 그만해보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내가 나중에 못하면 어떡하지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어떻게 보면 강하게는 강박관념일 수 있는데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내가 이 젊음 안에 너무 내 젊음이 아까워. 너무너무 아까워. 내가 더 뭘 할 수 있는데 그걸 못하고 이 시간들을 흘려버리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너무 아까워. 저는 약간 기본 취지가 그렇거든요. 내가 뭘 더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들 항상 고민하면서 뭘 더 해요. 그러니까 회계도 하고 세법도 하고 세무 컨설팅도 하잖아요. 뭐 하나 더 할까 하다가 워. <laughs> 지금 내가 스스로를 말리고 있는 상황인데 등등. 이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느냐라고 보면 어느 공기업 수험생이 그 카페에다 쓴 글을 봤는데 저에 대해서 쓴 글을 봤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너무 부럽대. 왜냐면 저는 공기업 수험생을 상대로 강의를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내 눈빛을 보면서 매일 내가 얼마나 열정을 품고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지를 실질적으로 느끼면서 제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는 그렇게 강의를 들어본 적도 없고 또 그런 수험생을 위해서 제가 목소리를 내서 말한 적이 없기 때문에 너무 부럽다라고 하면서 어떤 말을 했냐면 정말 저 선생님의 자신감은 이 세상 자신감이 아닌 것 같다. 내가 되게 웃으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의 자신감의 근원이 뭘까? 허세인가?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그거예요. 내가 나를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난 성실해요. 굉장히 열심히 노력하는 스타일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머리에 온통 오늘 내가 강의를 하기 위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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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늘 하루 뭘 더 노력할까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어요.
여기에서는 정말 하나도 애누리가 없어. 뭘 조금 덜하지, 아, 오랜만에 조금 덜하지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기본 전제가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저는 밑바닥으로 계속 추락할 거다는 생각을 해요. 내가 또 나아질 수는 없고 계속해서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기잖아요. 근데 나는 계속 올라가고 싶거든요. 그게 무엇이든 간에. 그러다 보니까 하루하루를 굉장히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게 제가 생각하는 장점이자 나를 지탱해주는 자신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하루하루 여러분이 얼마나 성실하게 살아왔는지에 해당하는 것들이 여러분 자신이 제일 잘 알아. 그럼 그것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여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뭘 이루고자 하는 그 순간에 정말 엄청난 자산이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먼 미래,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 현재 상태 항상 부정하세요. 지금의 내가 내가 아니야. 지금의 내가 내가 아니야. 내가 이럴 리가 없어. 아시겠어요? 재시생이든 초시생이든 간에 여러분들이 다른 누군가가 비교했을 때 내가 못나거나 내지는 초라해 보일 수 있어. 근데 부정하세요. 지금의 너는 네가 아니에요. 너는 내년에 이 모든 과업을 다 치르고 나면 지금과 다른 모습으로 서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러려면 오늘 하루, 내일 하루 여러분들이 이 에너지를 가지고 쭉 앞으로 쭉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작은 목표를 세우시고 그 목표를 이루어가는 걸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증명하십시오. 그 힘들이 모이면 여러분들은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요. 마치 제가 이 세상 자신감이 아닌 저 세상 자신감으로 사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